안녕하십니까, 케니제이입니다. 오늘은 장성댐에 나왔어요. 여러분과 함께 장성댐 트레킹 코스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로시티 장성, 장성호 수변공원 아래쪽에 보면은 여러 이제 또 쉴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있고요. 자, 지금 출렁길과 숲속길이 있는데 저희는 출렁길로 지금 갈 예정입니다. 같이 가서 구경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큰 비석이 있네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참 구름도 껴있고 이 새싹이 푸릇푸릇한 지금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에 어, 바람도 쐴 겸 해서 어, 왔습니다. 햇빛도 안 비치고 어, 구름 때문에 참 공기도 상쾌해 보이네요. 무료 입장이네요. 평일. 주말에는, 평일은 무료고 주말에는 삼천 원이 어, 입장료가 있다네요. 대신에 그 삼천 원을 음료와 교환권을 주어서 어, 음료를 한 잔 무료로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또 아이, 어, 이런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야, 이 호수 보기만 해도 그냥 힐링이 됩니다. 힐링. 호수가 저 평안하네요.
민주도 이런 거 걷는 거 되게 좋아할 거야. 그래서 아침에 산에 다닌다고.
엄청난 이 호수길을 많은 분들이 운동도 하고 이렇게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아카시아 꽃도 서서히 피고 있습니다. 저기는 꽃들도 피어 있네요. 자, 여기는 보트도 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어, 선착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데크길이 쫙 나져 있어서 참 보기에도 안전해 보이고, 음, 이 길을 가기에도 상당히 어, 편안해 보이는 데크길입니다. 자, 호수가 너무 맑습니다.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. 공기가 상쾌합니다. 공기가 아주 상쾌해요. 자, 케니 제이와 함께 장성호를 탐방하고 있습니다. 아주 데크길이 참 잘 나져 있고 선선하게 바람도 불어오니 참 마음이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앞에 분은 좀 더운가 보네요. 자연스럽게 운동도 되고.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 거부를 하시네, 거부를. 뭐 했어? 지금 낚시가 허용되는 공간이래, 여기. 어, 낚시가 허용되는 공간. 어? 왜 이렇게 급하게 가셔? 좀 얘기도 하고 천천히 좀 가지.
저 뒤에서 <laughs> 인터뷰만 있으시.
근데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어, 어떻게 오셨어요? 여기 어떻게 오셨습니까?
그래서 더 끌려왔습니다.
끌려왔어요?
예.
<laughs> 이 좋은 곳에 왜 끌려오시나요? 어? 어? 운동하고 좋죠. 어? 너무 좋습니다. 힐링이 절로 되네요.
안녕하세요. 케니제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장성의 장성호 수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참 보이시죠? 상당히 이 데크가 잘 돼 있고, 어, 진짜 이 물을 보면서 또 선선하게 바람이 불어오니까 상당히 너무 힐링되고 마음에 평안함이 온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도 나와서 어, 힐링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 호수가 너무 예술입니다. 호수가 너무 예술이에요. 자, 짜잔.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다니면서 어, 자연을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
감사합니다. 자, 이 숲속의 데크길이 쫙 돼 있네요. 참 산뜻하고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는 시간입니다. 자, 자, 이 자연 속에 걸어가는 이 기분, 자, 너무 행복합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자, 중간중간에 쉬는 공간도 있고요. 자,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자연 속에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데크가 쫙 이렇게 나뉘어 있고요. 저희가 방금 걸어온 데크길입니다. 쭉 이, 이 선을 따라서 쭉 데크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보이시죠? 참 단단하고 멋지게 잘 만들었습니다.
너무 남기가 보험도 처음에 있어요.
딱 봐도 튼튼해 보이죠? 역시 엘로시티 장성입니다. 멋지네요. 예, 진짜 숲속이다 보니까 공기가 너무 좋아요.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람에 참 마음까지 즐거워집니다. 자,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하기 위해 잘 나왔고요. 저쪽 건너편에도 데크길이 쭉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자, 여기는 데크길은 아니고 가볍게 흙을 밟을 수 있는 그런 길이네요. 참, 음, 산속의 오솔길을 지나가는 그런 기분입니다. 음, 향기가 너무 좋네요. 산속의 자연 향기가 자, 이렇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? 음, 또 은은하게 이렇게 바람이 느껴지죠? 은은하게 불어오는 이 바람 사이로 참 산들 바람 속에서 참 마음속이 편안해지는 이런 기분입니다. 여러분도 함께 느껴보시죠. 보이시죠? 나비. 나비가 도망가네.
아래는 송화가루가 어찌 보면 소나무 꽃가루가 볼 수 있겠죠. 어, 은은하게 펼쳐져 있어요. 은은하게.
자, 어떻게 오셨죠?
네?
어떻게 왔어요?
회사에서 왔습니다.
아, 어디 회사에서 왔나요?
좋은 회사입니다. 아주.
아, 이렇게, 어? 맑은 공기도 마시면서 이렇게 힐링할 수 있게 해주는 회사가 있네요. 하, 부럽습니다. 혹시 살짝만.
하라커피입니다.
와, 멋지시네요.
유튜브에 하라커피 치시면
아, 예, 꼭 쳐보겠습니다.
제가 좀 아까 보니까 운동 부족 같아. 운동 부족. 다 왔네.
정자도 있고 좋네. 정자도 있습니다. 자, 은은하게 정자 데크가 또 잘 되어 있네요. 자, 자, 돌아볼 수 있는 정자도 있고요. 자, 엘로시티 장성, 어, 장성호 어, 수변공원에 쭉 걸어다 보면 출렁다리죠. 출렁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건너보겠습니다. 장성호 출렁다리. 자, 건너보겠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건너보겠습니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.
그거 내가 그는
오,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. 장성호 출렁다리입니다. 이렇게 옆쪽으로 또 칠 수 있는 또, 어, 호수 데크가 또 돼 있고요. 출렁출렁 출렁다리가 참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장성호 출렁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자, 자, 보면 뒤쪽으로도 보고 있고요. 자, 어? 장성호 출렁다리입니다. 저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. 출렁출렁 출렁출렁. <laughs> 어떻게 입수 한번 할까, 입수? 자, 장성호 출렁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자, 너무 좋네요. 자, 먼저 가, 먼저 가. 자, 찍고, 쭉 아주 맛있습니다. 장성호 출렁다리입니다. 어, 어떻게 오셨어요? 아, 어디에 사요? 와, 다 좋은 데네요. 이렇게 바람도 쐬고. 예, 필승.
예, 수고하세요.
예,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<laughs> 자, 출렁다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자, 장성호 출렁다리입니다. 아주 자, 한 가운데 있는데 이 기분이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. 이 기분에 어? 바람도 은은하게 불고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출렁다리 보이시죠? 음, 거니는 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너무 힐링이 되네요. 여러분도 꼭 나오셔서 어, 이 장성호 출렁다리 꼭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